아니, 노화가 돼서 얼굴 화가 나가지고.
이렇게 도넛 자주 해야 되겠네.
진짜야. 이거는 누룽지예요, 누룽지. 누룽지.
요건 그냥 글레이즈고.
예. 이건 캐러멜 글레이즈고, 이거는 우유하고 라떼 크림이고,
카라멜.
아, 그래요?
던킨 15년 다니셨으니까 뭐 내가 더 이상 얘기를 안 하는데, 예.
아, 빵이?
향이 달라요?
이건 빵이 아니야.
음.
제가 저번에 얘기,
저 이쪽은 진짜 아무것도 못, 빵 모르는 사람이에요, 제가.
그걸 그냥 강력폰으로, 아니, 강력폰으로 하신다니까.
강령, 예. 근데 뭐냐면, 제가 미국에서 살면서 우연치 않게 한국 사람 도넛 가게를 손님으로 갔다가 그 양반이 내 직업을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런 일을 한다니까, 야, 나는 미국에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이 도넛 가게를 주인한테 인수받아서 한다는 거야. 근데 나는 던킨도 가보고 크리스피도 가보고 다 가봤잖아. 그래서 뭐 빵이야 컨설팅 하니까 그냥 내가 알고 있는 상식으로 도우를 만드는 거예요. 근데 거기 그 차타누가에서 먹힌 거야. 리스도넛이라 치면 나와요. 근데
어,
이거는 그거와 또 다르게 안에 다른 전분을 넣나 봐요.
몰라.
예.
그래서 더 찹쌀 같은 맛있어.
예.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이거 한국에 와갖고 처음으로 저한테 배운 제자들한테 가르친 랜네임.
아, 그래요? 이 누텔라도 좀 다르죠?
맨네임?
예, 이거는,
아이씨.
제가 아는 누텔라 맛이랑 조금 다른 것 같은데?
예, 조금 이것저것 또 더, 예.
그죠?
이거는 브라우니
내가 이렇게 미각이 민감한 사람은 아니고 뭘 몰라.
맛이 나요. 이거. 드셔보세요.
먹어봐.
이거 되게 좋아하겠다, 사람. 다 아줌마 취향인데요?
예,
달지 않아. 이거 드셔봐.
그죠?
그래서 저희 제품이
이거 먹어봐.
네.
저희한테 배우러 오는 사람들이 대구도 갔다가 어디도 갔다 천안도 갔다가 하다가 제일 마지막에 우리 집 오란 얘기야.
네.
여기가 딱 먹으면, 여기 브랜드 거 먹으면 다 여기 이거 한다 그래. 예, 오죽하면 그러겠어. 브라우니 맛 나지 않으세요? 느낌이 왠지? 뭐 그 머핀 먹는 맛 그런 맛 나죠.
달지 않아. 자극적이지 않아 좋다.
예, 나는 절대 그렇게 안 해요.
이게 지금 40가지라고? 종류 만들어 놓은 게.
지금 가리킨 거는 한 100여 가지 돼요. 근데 이제 자기 역량에 따라서 하는 거예요. 뭐 나는 30가지만 할래. 뭐 랜덤으로 돌려서도 빼고 그렇게 하죠. 괜찮아요, 이게. 이거 누룽지도 괜찮고 카라멜도 직접 만든 거고 사다 쓰는 게 없어요.
시간이 너무 걸리거나 하지 않을까요? 원래 만들어.
아, 안 그래요, 안 그래요. 예, 안 그래요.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서 짜서 넣는 거예요.
네네네. 근데 그 펌프 있어요? 기계 있어요. 기계 넣어서, 예.
걔가 있어요. 넣는 것들.
잘하실 거예요. 던킨 다니셨으니까.
네, 맛있네요.
예.
네.
뭐, 청담동이든 어디든 다 갔다 오라 그래. 뭐, 저기, 한남동 뭐 어디, 신촌 어디, 뭐, 다 갔다 오라 그래.
비싼 물티슈.
네, 좋은데요? 두껍고.
그리고 던킨이나 크리스피 거보다는 크잖아요, 빵이. 오, 오리지널은 더 커요.
13만 원짜리 물티슈.
아, 그래요?
예, 일부러 크게 빼요.
아, 던킨보다 큰 거예요?
엄청 크죠.
아, 네, 이쪽은 전혀 안 사 먹어가지고.
예, 예,
<laughs> 근데 맛있어요. 이게 나같이 도넛 안 좋아하는 사람도 먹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거 맛있어요. 양파, 바질 페스토 다 맛있어요.
이걸로 샌드위치까지. 예,
샌드위치, 이걸로 샌드위치를 하시더라고.
아니, 어니언 크림은 엄청 좋네요.
아니, 아예 그냥 우리가 원래 했던 게 단짠한다고.
예.
원래 빵 하시는 분이 아니라 요리.
거기다가 햄하고 치즈하고.
예, 예.
맞아, 맞아.
내가 처음에, 아, 몇 개월 전에 올 봄에요.
메이커가 너무 맛있어.
쑥도넛도 했어요. 쑥도넛.
그러면
오리지널로 쑥도 하고, 그 다음에 몇 가지 했더니 그거를 블로그에서 봤는지 어디서 했는지 던킨에서 한 2달 전에 나왔더라고. 예.
일단 초록색 들어가면 좋아해요, 사람들.
전 없어요.
그러니까요.
예.
그냥 기본 베이스에다 위에다가 입히는 거지.
네, 네. 네, 이렇게 섬세하게 돼 있는 거를 제가,
아, 이게 발로나 코코아거든. 근데 이제 초콜릿 찍는 것도 있어.
발라놓고 쓴 거 같더라.
네.
초콜릿 찍어서 이렇게 하는 것도 있어요. 똑같이 있고, 그 다음에, 레드벨벳도 있고, 별의별 거 다 있어. 그 다음에 그전에는, 오리지널 위에다가 똑같이 뉴욕 치즈케이크를 벗어. 링으로. 벗어 위에다 올려가지고 그렇게 하는 것도 있었고, 다
자기 경험에 이거 만약에 구매를 했어. 실온에 딱 놔두고 어느 정도 3일 동안은 말랑말랑하고 그 다음에 만약에 내가 저장해서 먹고 싶다라면
3일 동안은 말랑말랑해. 예, 예, 예. 그러면 냉동고에다 얼려서 하나씩 꺼내놓고 15분, 5분에 10분 있으면 다 녹아.
그러니까 자연해동을 시켜서 먹으면 된다.
예, 말랑말랑. 예.
지금 이게 놀라운 거야. 빵 같잖아.
예.
저 시카고 완전
그쵸. 이게 보면, 던킨, 그렇죠.
도넛은 이렇게 안 나와.
도넛이 이렇게 안 나온다. 왜, 예,
아,
빡빡해서 못
뭐, 예, 예.
이제 기억나요.
도너츠는 시간이 가면 뻑뻑해지.
던킨은 뻑뻑하고,
맞아요.
뻑뻑해.
크리스피는 이거랑 비슷해. 근데 되게 달아.
너무 달려. 너무 달려.
맞아요, 맞아요.
이게 기름에 튀기시는 거죠?
예.
튀긴 거예요, 이거.
예. 근데 다 사람들이 안 튀긴다니까.
이것도 밥 넣고 뭐. 원래 지금 도넛은 케이크 믹스가 있고 도넛 믹스가 있고 뭐 이렇게 있어요. 그걸 이제 미국 걸 받아서 하는데 노화 때문에 제일 문제거든요. 이게 배송도 두 번 해야 되고 직접 만들어야 되고 뭐 이게 노화가 없어.
예. 이건 노화가 없어요. 3일 동안 노화가 없어요. 예.
3일까지 갈 필요도 없어요. 그 전에 다
다 먹겠네요.
그러니까, 예, 예,
아, 저 같은 아줌마도 먹을 것 같아요.
하루만 잘 먹고
그죠?
예,
이틀만 잘 먹고.
애들도 좋아할 것 같아요.
예.
난 바질 페스토 1번.
장난 아니라니까.
레몬도 맛있어요.